자, 안녕하세요. 해선천재 동하입니다. 카메라가 더 좋아졌나? 얼굴이 되게 잘 나오네. 진짜. 이게 그 지금 저희가 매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봉 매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요 일봉 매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우선 일봉 매매가 지금 현재 가장 이슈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올립니다. 음, 좀 바뀌었습니다. 싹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. 그 전에 이제 추매도 하고 막 끌고 가고 그랬는데 다 없어지고. 자, 일 번. 그러니까 일봉 매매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, 단기 매매로 전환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장기도 하고 추매도 하고 막 이럴 생각으로 매매를 시작했는데, 그 같이 이제 회원님들하고 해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이상하고 회원님들이 생각하는 이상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번에도 그랬지만 수익이 많이 나다가 손절을 한번 하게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괴리감이 있는 거지. 이제 수익이 백만 원씩 날 때야 좋지만 손해가 백만 원씩 막 나면 막 세상이 망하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고 이걸 없애버렸습니다. 그래갖고 단기 매매로 전환을 해서 오십에서 백 포인트 기준으로 진행합니다. 이거는 이제 기준인 거지 정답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정답은 아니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, 그 한 뭐 이십 포인트, 삼십 포인트 수익 나도 그 끌고 가는 거죠. 그러니까 막 끌고 가서 무조건 오십 포인트, 백 포인트 먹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봐고 아니다 싶으면 잘라내고, 손절도 마찬가지로 손절도 오십에서 백 포인트 안에서 진행을 합니다. 거의 뭐 매일 하는 건 아니고 매매 자리가 있을 때 진행합니다. 하고 하루에 한 번 하거나 못하는 경우 발생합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뭐 금액이 이제 십만 원, 뭐 십오만 원 이런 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금이 좀 많이 줄어든 대신에 손해도 이제 거의 많이 줄어들겠죠. 세 번째, 마이크로 나스닥 한 종목만 진행합니다. 네, 이거는 우선은 십일월 말까지 진행 예정이고, 네, 여기다 쓸게요. 십일월 말까지. 그러니까 십일월 말 전에 끝날 수도 있고, 뭐 십일월 말까지는 진행을 예정이고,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한다고 보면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, 이제 아니면 뭐 십이월까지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고, 다시 이제 뭐 이 부분은 너무 이제 그 수익이 이제 적어지잖아요. 리스크가 적은 대신에 수익도 적어지니까. 이렇게도 해보고, 장기 투자에 대한 것도 그 안 좋은 부분이 있는 것들은 좀 수정을 하고, 좋은 부분은 또 발전해 나가면 되니까 그런 부분도 나중에 할 수도 있어서 우선은 이렇게 다시 이제 말씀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어, 전체적인 매매가 단기 매매로 전환했습니다. 그래서 십일월 달까지는 이걸로 하고, 대선도 있고 하니까 이제 종목이 너무 들쭉날쭉하는 그런 것도 있어서 오십에서 백 포인트가 수익, 손절이 다 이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, 이것보다 적어지거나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. 그 방법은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릴 거예요. 매매 자리가 제가 봤을 때 있을 때만 진행을 하고 없을 때는 네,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쉽니다. 마이크로 나스닥 한 종목만 진행을 합니다. 십일월 말까지 진행을 하면서 네, 합니다. 자, 두 번째. 네, 증권사, 당연히 증권사 쓰시는 거 알죠? 자, 그리고 대선 때까지는 우선 대선 때까지는 조심해서 매매합니다. 그리고 교육방, 공방, 공방은 이 서머타임이 십일월 해제되니 해제 이후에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으로 시간이 변경됩니다. 아셨죠? 네. 변경. 그리고 제가 아주 기초반, 기초반, 아주 기초반에 대한, 그러니까 초급반, 초급반에 대한 내용을 책과 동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.
이거는 뭐 너무 급하진 않으니까 뭐 빠르면은 뭐 내년 삼월 전에 <laughs> 삼월에 좀 <laughs> 쉽지는 않으니까 책을 쓴다는 게. 왜냐면 내가 기본반을 해보니까 그 기본반에 있는 시가, 종가, 갭상승, 갭하락 뭐 등등뿐만이 아니라 차트에 대한 기본 이해가 그 낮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아. 왜냐면 이게 해보니까 그 대선 때까지, 이거부터 얘기할게요. 대선 때까지는 음 우선 뭐 누가 되든지 간에 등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큰 하락이나 큰 상승이 안 나오죠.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조심해서 하고, 교육방은 십일월 이제 서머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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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서머타임, 서머타임 해제 이후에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으로 시간이 변경됩니다. 더 늦은 시간에 하는 거죠. 초급반에 대한 내용을 책과 동영상을 만든다는 거는 너무 초급적인 얘기라고 해서 저는 잘 안 하는데, 이거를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. 생각보다 뭐 시가에 대한 개념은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잘 모르고, 뭐 상승과 하락에 대한 원리도 정확하게 아니, 알긴 차트를 많이 봤으니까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정확하게 모르는 거죠. 근데 이게 정확하게라는 기준이 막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정확하게 아니라 내 기준. 알았죠? 이게 제일 중요해. 내 기준. 그러니까 내가 바라보는 기준에서 아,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석을 하겠다. 그러니까 나의 해석에 대한 기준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서 나갔냐면 이제 스탑 로스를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에서 추천이 나갔어요. 이공오일오 매도. 자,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요 사칠공 여기 왔을 때, 요 사육공, 사육공 왔을 때 전체 이익, 그러니까 이익 실현하실 분은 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스탑 로스를 잡아주세요. 이렇게 했어. 그리고 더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거 보고 여기로 스탑을 변경. 백 달러 정도에서 백, 한 이삼십 달러까지 먹었는데, 그러니까 이걸 더 들고 왔으면 뭐 이백 달러 가까이 먹을 수 있었겠죠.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stop loss, stop loss로 활용합니다.
근데 스탑 로스 걸어놨는데 팔렸더라고. 네, 좀 아깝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, 그렇게 해서 진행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일봉반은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고요. 삼십삼만 원이고 문자로만 합니다. 문자로만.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말씀한 큰 수익은 아니지만 이제 앞으로 차근차근 해 나갈 거니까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십에서 백 포인트, 한 백 달러, 이백 달러 안에서 손절과 익절을 하겠다. 백에서 이백 달러 안에서 손절과 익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창 이후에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, 창 이후에는 다 스탑 로스를 걸어서 내가 만약 여기서 매도를 했다 그러면 목표가 어느 정도 정하고 스탑 로스를 걸어서 진행을 합니다. 그거는 이제 대응 가능한 사람들. 아까 장 이후에는 거의 안 하고 낮 시간대 합니다. 낮 시간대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, 이제 뭐 더 떨어지든 오르든 좀 아까 아쉬울 수도 있지만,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아쉬워해봤자 소용없다는 거를 이번에 내가 최근에 느꼈어요. 그러니까 뭐 손절과 익절을 하든 뭐 장기 투자가 답이냐 단기 투자가 답이냐 이게 아니라, 수익을 일정 부분 계속 꾸준하게 뭐 백 달러든 뭐 오십 달러든 뭐 크지 크든 작든 그 안에서 이제 수익과 손절을 하지만 이제 되도록이면 수익 쪽으로 몰아가서 한 달, 두 달 이렇게 끌어갈 생각이니까 그렇게 알고 가입 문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우선 기본반이 일 강에서 십이 강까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백십만 원짜리 영상이 있는데, 이 기본반에서 중요한 건 그 내가 하는 매매의 기본을 알려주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는데 이런 거예요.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장 시작하고 매도를 해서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거야. 그리고 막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 또 여기까지 먹는 게 아니라 한 이런 자리에 수익 실현하는 거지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여기에서 매도를 해서 여기까지 끌고 가고, 끌고 가는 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수익을 먹을 줄 알아야 끌고 갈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하는 기본반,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기본반의 내용은 이런 자리에 공략하는 방법과 왜 공략을 하는지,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론과 원리를 알려줘요.
그리고 만약에 뭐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이런 자리에 매수를 했다. 매수를 하면 왜 여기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은 건지, 그리고 수익 실현하고 나서 끌고 갈 때는 어떻게 하는지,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알려주거든. 그러니까 모든 강의는 첫 진입 자리와 빠른 수익 실현을 통해서 자기가 이걸 먹을 줄 알아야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 이렇게 끌고 간다는 거지. 일 번을 먹을 줄 알아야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기본반이 그 뭐 기초를 알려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기본을 알려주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영상을 남겼는데 그간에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일봉반은 제가 그 전에 손해 난 거는 다 메꿔주는 걸로 해서 결판이 났고, 뭐 메꿔, 메꾸면서 이제 하는 동안은 이제 단기 매매를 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 모집도 단기 매매로 해서 모으는 거고, 그리고 그 그러니까 처음에 가입한 사람들이야 수익이 컸으니까 뭐 좀 손해가 나더라도 상관이 없었지만, 그 손절 바로 전에 가입한 사람들은 손절만 했으니까 그걸 차근차근 메꿔주는 거를 회비 안 받고 그냥 네, 진행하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. 그 무료 연장을 하고 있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 메꿔야죠. 뭐 금방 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차근차근 메꿔가고 있고, 그리고 조심해서 하고 있고, 네. 근데 뭐 그러니까 이게 제 기준에는 앞에서부터 생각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. 최근에 이제 했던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분들은 그렇게 하고, 앞에서 한 분들은 또 회비 내주셔서 회비 내서 같이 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많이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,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여기 이걸로 보여드려야겠다. 네, 엘에스증권에서 계약당 영 점 팔 불, 네, 육 개월간 한대, 육 개월간. 아, 엄청 많이 해주는 거죠. 영 점 팔 불에 육 개월이면 되게 큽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좀 아쉽지만 신규 계좌 개설과 아니면 육 개월 동안 쉬었던 경우, 그러니까 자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전화번호는 여기 나와 있죠. 공이 삼칠칠구 팔삼삼구.
네, 이런 거 말고 나머지 뭐 이런 축산물 상품 뭐 삼 달러 적용한다고 했으니까 육 개월 그거 거기 딱 일 계좌, 계좌가 여러 개 만든 사람들은 하나만 된다는 거죠. 수수료한 이벤트 신청 다음 날부터 이벤트 신청하기를 필수로 해야 되는 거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크네요. 영 점 팔 불은 육 개월이면 뭐 내가 나 같은 경우는 거래를 많이 하긴 하지만 마이크로로 해서 한 달에 내가 만약 백만 원이면 팔십만 원이란 얘기잖아. 그치? 어? 그잖아. 수수료 내가 백만 원 내는 사람이면 팔십만 원 수수료 낸다는 건 똑같은 거니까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. 이게 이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이십 퍼센트 할인. 일 불에서 영 점 팔 불은 별로 안 작게 느껴지지만 회원님들 거래를 많이 하는 사람, 단기도 많이 하니까 영 점 팔 불은 진짜 큽니다. 이번 기회에 엘에스증권으로 많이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전화번호는 다시 읽어드릴게요. 공이 삼칠칠구 팔삼삼구. 많이 신청해 주시고 전화할 때 제 이름 되면 더 특혜는 없어요. 저한테도 특혜는 없어요. 하지만 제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인증해 주는 거니까 우리 팬님들이라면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 이런 이벤트는 너무 좋지. 그 경품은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. 경품 시월 말까지 잘 신청해서 타시길 바랍니다. 회원님들 중에 뭐 피자 탔다고 자랑하고, 어? 커피 탔다고 자랑하고 막 근데 나는 가방만 두 개 타. <laughs> 가방, 저 가방 저기 뒤에 보이는 가방, 가방 두 개 탔어요. 알겠습니다. 딴 사람들은 그 날짜 끝나고 하는 거고 저는 미리 샘플로 하나 받아왔습니다. 네. 많이 수익들 내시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고 하고 있으니까. 그리고 마지막 그냥 가면 서운하지. 공부는 해야지. 이런 것 같습니다. 요즘 나스닥이 상승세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또 그닥 또 상승이라고 보기는 좀 애매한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봐도 떨어질만 하면 올라오고 오를만 하면 떨어지는 이 모양새가 이렇게 지속이 되고 있는데, 이건 왜 그러냐면 제가 볼 땐, 제가 볼 땐 이건 제 사견이에요. 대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대선. 그러니까 대선이 이제 양쪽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크게 하락을 시켜서 민주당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, 크게 상승을 한다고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그러니까 어, 얼마 안 남았잖아요. 한 십오 일 보름 정도 남았는데 십오 일, 십일월 오일인가 그러니까 네, 십일월 대선까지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대선 이후에 큰 하락이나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좀 잘 대응을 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해선천재 동하였고요. 이 다음 영상부터는 또 공부한 영상을 최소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겠습니다. 제가 일봉매매 때문에 좀 영상이 늦었는데 뭐 그 차근차근 다 해서 해결하면 끝나는 부분이니까. 예, 그리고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음? 단기로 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저는 해선천재 동하였어요.